전국 고향의 십만 원 박진대 우리가 사랑 부르겠습니다. 재수갑입니다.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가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사려만 가네. 더 이상은 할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.
수고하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 우리 사상구의 맹물 서부 터미널로 가봅시다. 박수 좀 주이소. 고속버스 차창 너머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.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달라고 애원하며 흐느끼네.
합격.
네, 감사합니다.
언제 나오셨나요? 십 년 만에? 네, 알겠습니다.
네, 이백삼십사 번 최영지입니다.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, 난 정말 몰라. 가슴만 두근두근 아, 사랑인가 봐.
음악 움직임 좋은데.
해질 무렵이면 창가에 앉아 나는요 어느샌가 그대 모습 그려요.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. 눈물만큼 고운 별이 될래요.
자, 합격. 이 퍼센트 부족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없어서 못 사는 찬씨 자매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현실자매 이쁜이 최윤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사상구의 딸 최도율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노래 판소리 한마당 벌여보자. 소리꾼이 노래 부르고 고주가 신나게 부르시네. 자, 그럼 재밌는 판소리를 불러볼까요? 화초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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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부의 욕심은 벌받고 맘 착하는 분은 받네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. 춘향고 목경의 사랑 사랑 노래.
나온, 나온 지가 얼마 안 돼. 자, 수고했어요.
나중에 나오세요.
이백삼십칠 번 표영씨입니다.
예.
노래는 나오나 물레방아 도는데 하겠습니다. 돌담길 돌았으면 또 한 번 보고 징검다리 건너갈 때 뒤돌아보면 세월로 떠나간 사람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우리 헌병이.
이십, 네.
어. <laughs>
이백삼십팔 번 하소연입니다. 나이야 가라, 나이야 가라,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. 알아서 무엇 하라요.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. 살다 보면 다 그렇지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태어나면서부터 꼭 사상구에서 거주한 하연미 인사드리겠습니다.
결혼도, 결혼도 사상구에서 하시고?
네. 뱃속에서부터 사상구에 있어가지고 지금 결혼하고 아이 놓고.
<laughs> 사상구에서 계속 쭉.
네.
어.
사실 전국 노래자랑 예심 처음 나와봤는데 반주 없는 줄 몰랐거든요. <laughs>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. 외로워서 나 한참을 울었어. 사랑받고 싶었어. 사랑하고 싶었어. 들판에 서서 나는 울었어. 외로워서 나 한참을 울었어. 사랑하고 싶었어. 사랑받고 싶었어.
수고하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백사십이 번 한걸선입니다. 여러분 다 같이 노래는 저는 못 불러도 박수치고 놀아봅시다. 네. 네. 오라버니 내 모시고 살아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여자라도 이 몸이 여자라도 남자 일을 못하나요. 꼴망태성에 메고 이야 어서 가자 했던.
수고하셨습니다. 이백사십이 번.
부슬비가 소리도 없이 입에 슬픈 부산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. 한많은 피는 살이 서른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자집이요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보에 부산정거장.
수고하셨습니다. 네.
구름도 작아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추풍여 굽이마다 안 많은 사연.
수고하셨습니다.
노래 하세요.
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
수고하셨습니다.